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인사드립니다. 그레이스 미션 대학교는 대한예수교장로회 국제총회 신학교로서 학생들로 하여금 풍부한 학문적 소양과 영적 능력을 갖추어 예수님의 제자로서 삶을 살도록 하고 전도하게 하며 예수님의 대위 명령을 성취하기 위해 천구백구십오 년에 설립되었습니다. 본교 졸업생의 칠십 퍼센트가 현역 선교사, 목사, 전도사, 평신도 지도자로 활동 중입니다. 지엠유에서 학위를 받은 분은 미국의 에스티에스, ABHE, TRACS 회원 학교의 고급 학위 과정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입학 절차에 대한 안내입니다. 먼저 입학 원서를 학교 홈페이지 지엠 닷 이디유에서 온라인으로 제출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입학 원서에 필요한 서류로는 최종 학력 졸업증명서, 성적증명서, 추천서 두 장, 신앙 간증서, 선언 서약서입니다. 증명서는 대학부 학사 지원자는 고등학교 졸업증명서와 성적증명서, 대학원 석사 지원자는 사 년제 대학교 졸업증명서와 성적증명서를 영어 원본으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추천서는 목사님 추천서 한 부, 지도자 추천서 한 부씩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신앙 간증서는 한두 장 정도 본인이 직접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선언 서약서는 다 확인하시고 맨 마지막 장만 서명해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모든 증명서와 서류는 온라인 입학 원서에 업로드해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입학 서류가 다 제출되면 총장님, 교무학장님, 학생학장님과 인터뷰를 하시게 됩니다. 지원자의 상황에 따라서 학교로 직접 방문하시거나 줌 인터뷰로 진행하게 됩니다. 인터뷰 후 입학 허가서를 받으시면 입학에 필요한 모든 절차가 마무리되게 됩니다. 이 모든 절차가 아름답게 진행되어 학교에서 만나 뵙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